오늘은 마한 역사문화의 중심지 마한박물관입니다. 마한박물관은 금마 서동공원 내에 위치해 있습니다. 마한박물관에서는 전시, 교육, 문화 행사 등을 연중 시행하고 있습니다. 박물관 뒤편으로 용화산 등반로도 있습니다. 용화산 등반으로 건강도 챙기시고 박물관 방문으로 익산 사랑도 실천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침 9시입니다. 코끝이 빨간해졌어요. 옷 따뜻하게 입으세요. 익산 마한박물관은 2008년 4월에 개관하여 2013년 1월 제1종 박물관으로 등록하였고 2013년 7월 이후 익산 출토 국가 귀속 유물들을 전시, 보관, 관리하고 있습니다. 박물관은 상설 전시실과 야외 전시 공간을 갖추고 있습니다. 자체 유물과 국가 귀속 유물 등 5천여 점의 유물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상설 전시실은 익산의 선사문화, 마한의 성리, 마한의 문화 등 세 가지 테마로 구성되어 있으며 200여 점의 유물을 전시하여 익산의 구석기 마한의 문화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기획 전시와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을 통해 시민과 함께 만들어가는 박물관입니다. 박물관은 한 문화의 중심지 익산을 널리 알리는 공간입니다. 마한박물관은 경관이 수려한 서동공원 안에 위치해 있습니다. 문화와 여가를 함께 즐길 수 있는 마한박물관 많이 방문해주세요.